오늘은 또 여기가 어디야? 서울 마포구 서강로 9길이네. 서강로 9길. 마포구다, 마포구. 그럼 용달은 개념은 처음에 이렇게 용달 처음부터 하셨습니까, 그래?
제 주변, 제가 신문사를 다녔어요. 신문사 다니다가 이제 10년 전에 이제 그때 막 명태 같은 거 많이 종용받고 그랬거든요.
네. 음,
근데 주변에 아는 사람이 이걸 하는데 나한테 추천해 주더라고요. 아, 이거 시간 편하다고.
어,
<laughs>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고.
그렇죠. 그건 맞아요.
그래서 이걸 하나 옆에서 보니까 뭐 개인 사업이라고 그러고 괜찮더라고 보니까 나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네, 예, 예.
직장 다니면서요.
그렇죠. 당연하지.
음. 아, 월요일 날 되면은 토요일 날부터 쉬니까 이틀 쉬고 이제 월요일 날 되면 저녁에 일요일 날 저녁 되면은 스트레스가 올라가요. 막 이런 게.
그렇지.
출근하면 이제 뭐 안건들이 많잖아요. 출근하면은.
아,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겸사겸사 그냥 회사 손절하고 그냥 이걸 시작했는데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일단 스트레스가 안 받으니까 스트레스 안 받고 일도 그때 당시에는 일 많았어요.
그렇지.
10년 전에는.
맞죠. 맞아요. 예, 이해됩니다.
내가 진짜 하기 싫어서 안 했지.
그렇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제가 수입이 내가 이렇게 쭉 적어놓거든요.
네네.
뭐 평균 보면은 한 달에 690 찍고 이게 평균 된 거거든요.
음,
한 달에요.
예.
물론 여기서는 수수료를 안 뺀 거지만은 2월 달에는 550 찍고 630 찍고 그러면 450에서 500 정도 된다는 거예요, 수입이.
그렇죠. 당연한 말씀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670 찍고 4월 달에는 660, 평균 뭐 630 이렇게 찍으면 내가 470, 80은 번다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예. 음, 네네.
내가 보통 8시에 나가고 6시, 5시 정도 들어와요, 집에를요.
뭐, 그래요.
예.
음,
난 서울은 차 밀려가지고 강변북로 못 댕겨요. 출근 시간 되면은.
그렇지. 맞아.
그래서 그냥 8시 일찍 나가가지고 그냥 5시 정도 되면 들어와 버려요, 집에.
야, 그러니까 그것도 그지.
예.
요령이 생긴 거지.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절대 이건 노하우인데 차 막히는 데 가면 안 돼요. 돈 10,000원 더 준다고 차 막히는 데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이건 서울은 특히 차 막혀버리면 1시간 반, 2시간 걸려버리거든. 못 빠져나오고 강남 들어가면.
그렇지. 특히 용달이나 개별은,
음. 예, 그게 노하우예요. 그게. 강남에 2시 이전에는 들어가면 되는데 2시 이후에는 들어가면 안 돼. 강남은 못 빠져나와. 3시 정도, 4시 정도 되면 차가 많아가지고 강남 빠져나온 데만 40분 걸려요. 근데 그런 게 노하우지.
와, 그렇지.
우리는 그런 게 있으니까 들어갈 때는 강남 들어갈 때는 하나, 두 개 차고 들어가고 하나 달랑달랑 싣고 다니면 돈 안 돼.
그렇지. 당연하지.
두 개, 세 개씩 차고 다니고 문제 안 생길 정도만 차고 다니고.
예. 예, 예.
그러면 일 나는 이게 천직이라고 생각 잘 맞았거든요.
예.
재밌고.
뭐, <laughs> 그러니까, 예, 맞아요.
재밌어요, 진짜로.
예.
재밌는 지금 어깨가 이게 수술하게 되고 일을 못 하게 되니 근심이 많아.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난 이게 진짜 재밌더라고, 이런 게. 왜냐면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근데 수입이 뭐, 나 회사 다닐 때만 물론 보너스가 있으니까 회사는, 이건 보너스가 없잖아요.
음. 뭐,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좀 그 차이지, 수입 면에서는 뭐 별 차이가 없어요.
음.
이건 다시 이제 보너스가 없다는 거기는 보너스가 나오고 그런 차이지, 특별하게 뭐 저기가 없고, 뭐 남들한테 뭐, 아쉬운 소리 할 것도 없고, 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으니까 물건 실어 갔다 와도 내 마음에 안 들으면 캔슬하고 오면 되니까.
네, 그렇죠. 그런 것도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뭐, 당연한 말씀이십니다. 예, 맞아요. 음. 그렇지.
음. 스트레스 받을 거 진짜 이게 편하고 좋은데 제가 이제 어깨가 아파서 누구 들지 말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걸 팔게 된 거죠.
그렇지.
차도 뭐 그래서
그런데 다마스만 어떻게 그렇게 세대째 지금 하시는 겁니까?
예, 다마스만 세대.
다마스를. 예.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다마스만, 예.
다마스 단점이 뭐냐면 3년짜리만 에어컨이 되다 안 되다 해요.
아, 3년이 되면은, 아, 예.
예, 3년 되면은 다마스가 그게 단점이에요. 에어컨이 되다 안 되다. 찬바람 나다 더운 바람 나다 그래.
아, 그렇게 되는구나.
예, 예, 처음에 차 샀을 때는 몰랐어.
3년이 참지대 되면은,
근데 두 번째 샀는데 똑같은 증상이 3년 차에 나타나더라고.
어, 그래요?
예.
어,
그 대유 서비스 들어가도 얘들 못 고쳐, 이걸. 못 잡아내. 이제 내가 느낀 거지.
음,
아, 이 대유 다마스는 3년 차에 에어컨이 들어가다가 들랑달랑 한다.
나왔다, 나왔다, 나온다.
바람은 나오는데 찬바람 나왔다, 더운 바람 나왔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더라고.
그럼 수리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못 잡아낸다. 대우 서비스 들어가도 얘네들이. 몇 번 들어갔죠, 내가.
음,
그래서 아, 얘는 3년 되면 에어컨이 또 속색인다고, 속색이기 전에 사는 사람도 에어컨 나와야 사니까.
당연하죠.
그 에어컨 나올 때 팔으면 팔고 새 차 사고 새 차 사고 그랬던 거지, 제가.
어, 그런데, 아니, 저희들도 이제 다마스를 갖다가 중고로 사가지고 하는데, 다 수리되던데?
예. 못 잡아내던데, 애들.
그쪽하고 우리하고 또 틀린 것 같다.
아, 그런 차이도 있죠.
그죠? 근데 그게 안 되면 일이 안 되는데.
여기 저 서비스 코너 있거든요.
예, 예.
코너 들어가는 얘들이 못 잡아내.
아, 그래서 코너는 잘 모르잖아.
예. 양평동 사업소가 있는데 그거 가면 막 3시간 걸려요.
그러니까 에어컨 전문가들이 있어요.
예.
우리가 일반인들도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일반 우리가 공업사 있지 않습니까?
예.
에어컨을 잘 못 봐요.
그리고 나는 내 카센터하고 바로 코너만 들어가니까 정비소 들어가면 3시간 걸리니까 3시간이면 내가 10만 원인데 저 일을 가면은 그러니까 한번 들어갔는데 네 대가 밀려 있는 거예요, 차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앞에가.
예.
그냥 나왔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러면 10만 원인데 네 대, 3시간이면 10만 원을 벌 수 있는데 거기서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진짜.
그러다 보니까 내가 3년에 한 대씩 차를 바꾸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에어컨이 속색이 갖고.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이해되네.
예.
오로지 거기만 가다 보니까 옆에 볼 시간이 없는 거야.
예. 그리고 카센터도 몇 군데를 들렸어요.
예, 카세트는 안 되지.
안, 못 되더라고.
안 된다니까.
그리고 에어컨 전문점 카센터가 있는데 다마스는 손이 안 들어간다고 이 사람이 안 봐버려요, 다마스를.
예. 참.
다마스는 손 집어넣으니까 사납대요. 좁아가지고 엔진 룸도 좁고 해갖고 엔진도 작아보니까 사납다고 저 옆에 바로 코너니까 그리 가라고 그래. 카센터에서도.
그러니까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고차 하는 쪽에는 워낙 노하우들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면 그런 거 우리가 들어오면 수리가 돼요.
음.
수리가 다 되죠.
근데, 못 그렇죠.
근데 일반 카센터들은 아무래도 하루에 업무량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음, 예.
그리고 기술력이라는 게 아무래도 많이 하면 많을수록 요령이 생기는 거거든요.
기술. 예, 예,
조금 전에 말씀했다시피
예,
그 용달이나 개별을 잘 하시는 분들은 그런 노하우들이 있더라고.
예,
그리고 확실히 노하우가 있어.
예.
그러니까 딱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이제 이래 여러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이 있는 데를 안단 말이지.
당연히 있죠. 예, 예. 그렇죠. 그 안에서 놀아야 돼요.
예, 그 안에서 놀아야지. 그리고
뭐 5천 원 더 주고 1만 원 더 준다고 일 없는 동네가 차 막히는 동네 가면 그건 바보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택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못 물고 싶으면 올라가잖아요. 이게 매달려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올라가는 게 아니야. 무조건 배송을 해야 돈이 나오는 거야.
그렇죠. 빨리 갖다 주고 빠져나와야 돼요. 빨리 갖다 주고 빠져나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처음에 물론 강남에 가면 그 일이 좀 나와요.
예.
강남에 들어가다는데 물건 싣고 나오는데 강변북로 타는데 40분을 빠져나와야 돼요. 뭐 5분 거리인데도 30분, 40분을 빠져나와야 돼.
그러니까.
차가 많아, 강남. 차가. 신사역 사거리에 지하철 공사장이다 보니까 차선이 두 개, 세 개밖에 안 통행을 안 시켜요.
예, 예, 예.
그럼 빠져나오려면 그거 3, 40분 걸린다고 거기서 항상. 그게 2시 조금 넘으면 강남 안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면 빠져나오기 힘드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강남에, 그죠?
거기서 하루에 거기서 한두 건만 지체해버리면은 벌써 서너 시간을 저기 해버리니까 다른 데서 두세 개 일할 것을 보통 두세 개면 뭐 5만 원, 6만 원인데 그걸 하루에 수입이 저걸 못 잡아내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럼 당연한 말씀이죠. 아, 그러니까 그렇게 매번 그, 야, 참.
이렇게 하다 보면 노하우가 생겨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저도 이게 제가 한 27년 하니까, 이게 너무 좋더라고, 이게.
예.
너무 좋아요, 이게.
선생님 이게 딱 맞는구나 이게.
예, 너무 좋아요.
나는 이게 딱 맞았어 이게.
예, 너무 좋아요. 이거 뭐 더 이상 제가 있잖아요.
음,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이게.
음.
그리고 이거 신뢰만 쌓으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건 실리.
제가 뭐 사기 안 치고 정확하게 해서 딱딱 부러지게 하고, 그리고 이제 항상 고객님들한테 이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봐주고, 예, 그게 중요하죠.
그게 중요한 거죠. 음,
그러면 그게 이제 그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렇게 일을 물론 다 잘한다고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못해요, 사람들이.
그렇죠. 처음에만 그럴싸하게 하고 뒤에는 아무래도 시지푸지하고 그러죠.
처음에만 싹 하고 말아버려요. 예, 말아버려요. 예, 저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까지 확실히 시켜주거든요.
음,
그래서 소비자들이 뭐 계속 떨어져 일이.
그게 운때가 맞는 거죠.
근데 제가 미안하죠, 사실은. 미안하죠. 몸이 안 되잖아요, 사람이 한 사람이 하기에.
그렇지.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누가 예를 들어서 이제 후배들도 있는데 좀 이래 열심히 하고 하려고 하고 인성도 좀 괜찮고 이러면은 좀 충분히 가르쳐 주고 싶은데 그런 애를 만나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조금 배운다 싶으면 제가 또 독립한다고 빠져나가고 막 그런 것도 있고.
예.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참 안 되더라고 보니까.
음,
이게 자기 일이 그러니까 안 되더라고 이게. 예, 좀 뭐 그런 부분을 뭐 왜 하겠습니까, 그지?
그렇죠.
어, 뭐 그 또 사람 사는 게 다 틀리니까. 아, 그러면은 그 콜은 콜 이용하셨습니까? 콜?
쿨이죠, 우리는.
그럼 어떤 콜을 이용하셨는데요?
인성이 주 저기예요.
인성보다는 24시 콜이 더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던데.
아, 이제 화물차들은 24시쿨이고, 이제 퀵은 인성을 써야 돼.
예. 음.
인성 안 쓰면 일 못해요.
아, 그렇습니까?
인성에서 한 80%가 나와요. 오다가.
아, 오다가.
예. 오다가 80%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 이제 킥 같은 경우에는 인성에서 많이 나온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24시보다는.
24시는, 저는 안 써봤는데 같이 일하는 사람이 이제 그걸 쓰고 있는데, 오다가 적어요.
음.
오다가 한, 내가 볼 때는 한 40%나 차지하나? 40% 차지 않을 거래요.
근데 뭐냐면 수수료를 보니까 인성이 24시 콜이 제일 좋다고 얘기하던데.
아, 24시콜은, 아, 내 아는 사람 보니까 빼고 나오더라고.
그거 빼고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인성은 뭐냐면은, 예, 그러니까요.
예. 23%를 떼야 되고.
근데 실질적으로 나오는 가격을 보면 똑같은 가격이 나오는데, 인성은 뭐냐면은 거기서 공지를 또 한대.
음,
그러니까 이제 화물하시는 분들이 둘 중에 비교해 보니까 24, 인성보다는 24콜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리하죠. 유리한데 오다가 많지가 않으니까.
음,
24시는 오다가 많지가 않아요.
인성보다는.
예, 인생 훨씬 많죠. 한 3배, 서너 배 많죠, 인생이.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소비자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당연하죠.
그래서 한글로 하더라도 그래도 23%안 뛰고, 그렇잖아요.
음,
그대로 받는 게 낫잖아요. 단지 24시 콜은 이제 결제 방식이 바로바로 결제가 되는 게 아니고,
그런, 예. 그런 것도 있지만 24시도 오히려 더 먹어요, 24시는요.
예. 아, 그게 말이 다 틀리네.
예, 왜냐면 제가 하는 사람이 이걸, 아는 사람이 이걸 하고 있는데, 24시 하고 있는데, 자기가 예를 들어 저기한테 고객한테 10만 원을 받잖아요?
네.
받으면 자기가 먹을 만큼 먹고 오다를 예를 들어 10만 원 받다 6만 원을 딱 넘기는 거예요. 오다라는 게 얼마 받은지를 몰라요, 기사들은.
그렇죠. 모르죠. 당연하죠.
그게 더 먹는 뭐 23%, 30% 먹는 사람도 있고, 어, 저기 되는 사람은 더 먹는 거죠, 보통.
그렇죠. 예, 맞습니다.
왜? 내가 23%보다 못 먹으면 내놓긴 하겠습니까, 오다를?
당연하죠. 그냥, 당연하죠.
더 먹고 이제 이게 그러려니 하고 일 잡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고정거래처가 있으면 고정거래처에서 업무량이 나오면은 그를 자기가 뭐냐면은 콜을 떼워가지고 보내더라고.
예, 그렇죠, 그렇죠.
몇만 원 싸게 해가지고.
예, 음,
그냥 거기서 수수료 챙기고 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확정이 되면은 이제 나중에 그 뭐야, 주선 해가지고 사업장을 만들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이거 하다가 이제, 하다 많은데, 워낙 서울에는 많아.
그죠? 음, 너무 많지.
네. 그래서 요새는,
모든 게 많아. <laughs> 모든